자, 문경 물개의 텃밭 고구마 수확을 했습니다. 고구마가 작년에 비하면 올해는 조금 그 잘 됐네요. 자, 고구마 이제 수확을 해서 큰 건 크고 작은 건 잔잔하고 그렇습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오후에 맞춰서 부랴부랴 텃밭에 와서 지금은 수확을 다 했는데, 아, 이 고구마 이거는요, 이거는 이제 방고구마입니다. 방고구마. 쉽게 말하면 빨간 고구마 하죠. 어, 두 종류를 심었어요. 요 빨간 붕, 빨간 고구마하고요. 이건 고구마 한번 보세요. 뭐 엄청 크죠 이거. 와, 와, 이거 두 종류입니다. 이게 지금 요거는 빨간 고구마, 붕, 그, 어? 방고구마고, 요거는 쉽게 말하면 물, 물고구마다, 물고구마. 요거, 이거는, 어, 물고구마는 한 서너 뿌리 그 심었고요. 어, 빨간 고구마는 거의 한 칠십 퍼센트, 물고구마는 한 삼십 퍼센트 심었는데, 와, 그래도 올여름에는 진짜 감, <clears throat> 날, 날도 뜨겁고 물도 좀 이어 많이 줬어요. 그래, 올여름에 진짜 이거 심는다고 개고생 해가면서 이래 심었는데 그 고생, 고생한 보람이 좀 있네요. 자, 이런 거는 삶으면은 진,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. 아, 배터리가 없네. 또 영상을 더 찍으려도. 하하. 자, 문경 물개 고구마 텃밭 수확, 수확한 장면입니다. 아, 이제 끊어야 되겠네. 배터리가 없네.